아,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사도 바울의 권면을 마음에 잘 새겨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고 이제 구원의 길, 그 거룩의 길이 우리에게 열렸다라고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죄의 종에서 벗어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제 은혜와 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후에도 계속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다면 성도의 신분에, 새로 받은 신분에 걸맞지 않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은 올바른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라고 우리가, 어, 배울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생각했지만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이제는 절대로 죄를 짓지 않는, 어떤 유혹과 공격에도 자유로울 수 있는 끄떡없는 완전한 사람이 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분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이제 거룩의 길이 열렸고 그 초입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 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훈련받으면서 걸어가는 그 훈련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작점에서 우리 자신의 몸과 인생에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싸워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의지가 약해서 맨날 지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런 맨날 지는 이 싸움 때문에 이 싸움을 포기해버리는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성장이 멈추지요. 사탄은 인간의 이런 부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죄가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우리가 쓰러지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하고 같이 벗삼아서 사는 것은 안 됩니다. 우리 마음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그냥 포기해버리는 것은 안 됩니다. 같이 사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살고 분내고 하나님 이외의 것을 더 좋아하는 마음이 들 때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의 의에 복종시켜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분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누구의 종인가? 우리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가 어떤 자유냐면 이제는 죄를 짓지 않아도 되는 자유입니다. 죄를 짓지 않게 되는 자유가 아니라 죄를 짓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시편 기자도요, 죄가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무엇을 구하는가? 바로 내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세워달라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도 같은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그들이 전에는 죄의 종이었는데 이제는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알려주거든요. 그것이 바로 십칠 절에 나오는 대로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로마 교회에게 전한 교훈의 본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그리고 이 말씀은 그 뒤에 나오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의 종이 된 것은 먼저 복음이 들려져야 합니다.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훈의 본이라는 이 본이 어떤 의미냐면 본은 본뜨다라는 의미입니다. 본뜨다. 이것은 표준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똑같은 이 어떤 것을 만들어서, 이 마이크를 만들어서 이것과 똑같은 것을 계속해서 만들기 위해서는 기준이 되는 하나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본입니다. 그것을 본뜨는 것이죠. 어떤 물건을 만들 때 똑같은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준이 되는 이 표준은 절대로 변하면 안 됩니다. 그것이 변해버리면 나머지 것이 다 가짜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 표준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심지어는 목숨을 바쳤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저기 바꿔서 내가 내 뜻대로 사는 그 삶에 부딪힘이 없도록 만드는 것은 표본을 바꿔서 가짜를 만드는 일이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엇보다도 복음의 본을 지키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월요일에 제가 모처럼 제 아내가 쉬는 날이기도 하고 저도 쉬는 날이니까 어, 아내와 함께 제가 예전에 미국 와서 처음 살던 나약에 저쪽 위에 타판지 다리를 건너가지고 거기 다녀왔어요. 거기 갔는데 제가 예전에 갔던 빵집도 앞에도 지나가 보고 다운타운도 지나가 보고 메인 스트리트도 지나가 보고 어, 그 뭐 그런 저기 공원도 갔다 오고 이렇게 했거든요. 아름다운 자연을 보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나 너무나 예쁘고 좋았어요. 그랬는데 시내에 들어가니까 온통 무지갯빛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신 이 무지개 사인을 보면서 마음이 기뻐야 하는데 마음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이젠 그렇지 않아요. 그 아름다운 무지개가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마을 전체가 친동성의 마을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심지어는 차를 타고 가다가 건널목에 딱 이렇게 스탑 사인에 섰는데 사거리 건널목이 다 무지개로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냥 하얀색 건널목이 아니라 무지개 건널목으로 다 만들어 버렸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교훈의 본을 힘써 지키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교훈의 본을 십칠 절에 나오는 대로 마음으로 믿고 순종에 실천하는 그 실천에 이르러야 한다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도 참 중요합니다. 죄에 빠져서 살 때는요, 의롭게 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던 것입니다. 아주 자유롭게 죄짓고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이고 죄에 대해서는 죄를 짓지 않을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순종이라는 길인데 그것은 죄에 대해서는 죄를 짓지 않을 자유입니다. 이제 자유를 마음껏 누려야 되는데 죄와 멀어지는 자유, 죄를 멀리할 수 있는 자유, 이 성도의 성도됨이 드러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자유를 우리가 마음껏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음껏 누린다는 것은 뭐냐? 바로 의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죄를 짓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대신 거룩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자유를 우리가 하나님의 의의 종이 되는 이 자유를 마음껏 사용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시며 거룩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